아, 그 새로운 서비스라고 하는 게 지금 이제 어쨌든 commerce 플랫폼으로서 고객들의 인지가 됐는데 어떤 새로운 서비스 네, 일까요?
네. 기존에는 이제 각각의 제품 안에서 다이아몬드를 골라야 됐다면 앞으로는 고객들이 자신들의 예산 안에서 이만 개 정도의 다이아몬드를 필터링해서 볼 수가 있어요.
아, 필터링 검색이 조금 더 강화되는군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어 정말로 이 다이아몬드에 진심인 분들이 정말 최고의 다이아몬드를 어 자신들의 예산 안에서 선택할 수가 있게끔 되는 거죠.
그러면 고객의 complaint가 상당히 이제 없어야지만 사실은 이 필터링 검색이라던가 로고몬도에서 제안하는 이 파인 주얼리가 어, 정말로 내 손 안에 딱 들었을 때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딱 이제 와야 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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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고객의 complaint나 고객의 어떤 response는 어떤가요?
저희는 사실 만족도가 굉장히 높아요.
굉장히 높습니까?
네. 어 <laughs>
오 점 만점에 오 점 오? 점몰에서는 어쨌든 카탈로그가 막 보여질 텐데 뭐 검색 엔진이 검색창이 있을 것 같고 그러면 그게 시간 순서대로 그냥 위로 쭉쭉 올라가는 방식인가요?
네. 네.
너무 데이터가 많으면 고객 입장에서는 결국은 내가 나한테 맞는 어, 취향과 성향을 고려해서 나한테 맞는 파인 주얼리를 빨리 찾아야 되는데 그거는 우리의 몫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예, 그거는 어떻게 구축이 되는 겁니까?
현재는 아직은 그 고민의 부분은 아니 네.
그냥 카탈, 카탈로그 정도만 일단 보여주고 검색.
네, 맞습니다.
검색할 때 뭐 필터링이 있나요?
고객이 워낙에 이 다이아몬드 주얼리, 파인 주얼리 같은 경우에는 목적성이 명확하기 때문에 네.
명확하니까 뭐 캐럿이라던가 뭐 이런 이제 기본적인 필터 검색으로 빨리 찾을 수 있도록 일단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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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도와드리고 있고 향후에는 고객들이 반응했던 이미지 데이터들을 학습시켜 갖고 고객들이 원한 네.
메인 페이지에 좀, 음, 그리고 개인화할 수도 있겠네요.
네.
예, 당신이 구매했던 이제 쿠팡처럼, 쿠팡도 보면 그렇게 많은 데이터 중에서 내가 예, 구매했던 예, 그 구매 데이터를 중심으로 초기 화면을 보여주듯이 예, 그런 방향으로 이제 학습해서 예, 갈 수 있는 방향으로 어쨌든 판매 대행 수수료라고 하는 구조를 이제 이 commerce 시장에서 만들어낼 수 있을 것 같고, 그러면 그 이외에 또 다른 확장할 수 있는 수익 모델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현재는 명확하게 판매 수수료만을 받고 있어요. 근데 인제 앞으로는 어 판매자분들이 사용하고 있는 이알피 시스템, 지금도 고정적으로 그 다른 회사 네, 그런 비용들을 저희를 통해서 인제 지급하면서 온라인 판매까지도 가능하시도록 그런 식으로 인제 어 사스 형태로 변환해서 어 그런 비용들을 받아갈 예정입니다.
그 업체 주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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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우리는 사실상 주, 저, 파인 주얼리 시장의 예, 거대한 아, 판매 예, 중개 플랫폼이자 고객 입장에서 commerce 플랫폼으로 인지가 될 거고, 판매자 입장에서는 이제 판매 중개 플랫폼으로 인지가 될 건데, 거기서 어, 우리가 확보 가능한 다양한 데이터들이 나오겠네요.
네. 그쵸. 네.
일단 예, 고객의 구매 데이터가 나올 거고, 기본적인 이제 프로파일, 그다음에 뭐 demographic 데이터가 나올 거고, 판매자 쪽은 계속해서 이제 제품 데이터가 올라갈 거고, 그러면 결국은 이 고객의 어떤 그런 성향과 고객의 구매 데이터, 그다음에 판매자가 제공하는 예, 제품 이미지 데이터, 이 두 개를 가지고 우리가 가장 아, 많이 예, 데, 데이터를 쌓을 수 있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어디까지 예, 예를 들면 사업 모델을 확장할 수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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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어 사실 단순 브랜드가 아니기 때문에 어 저희가 시장을 현재 뭐 규정할 필요는 없지만 지금 오조 원인 국내 시장뿐만 아니라 해외 시장에서도 이 재료가 똑같아요, 금이라서. 그렇다 보니까 시장의 구조도 동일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러면 해외 고객으로까지 우리가 확장해서 그러면 우리 모델은 이 버티컬 플랫폼을 국내가 아니라 똑같은 구조인데 이제 판매자 사이드와 구매자 사이드만 다른 형태로 해외 시장에 진입하는 것이 하나의 성장 전략일 수 있겠다.
그쵸. 네, 맞습니다.
예. 그게 지금 양희재 대표가 확장하는 성장의 휠인 거죠.
네. 네, 맞습니다.
근데 거꾸로 블루나일처럼 예를 들면 종로 삼가 금은방 중에서 굉장히 잘 팔리는 게 체크가 될 거잖아요.
네네. 네네. 네.
아, 요 금은방 요 두세 개가 가장 많이 잘 팔리고 있네.
네. 네.
그러면 사실은 금은방은 브랜드를 build up 할 수는 없잖아요.
네네.
예, 본인들은 사실 장인이긴 하지만 이 브랜드를 시장에서 build up하는 건 다른 문제인데 오히려 우리가 그 금은방과 독점적 제휴를 통해서 우리가 우리 브랜드를 build up해서 블루나일 같은 그런 시도는 할 수 있지 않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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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반에 계약을 했던 이 판매자분들은 사실 독점 계약을 진행을 했었어요. 근데 어 이 각각의 고객들은 이 브랜드를 보는 게 아니라 그래서 이 제품을 내가 얼마나 좋은 다이아몬드를 얼마나 합리적인 가격에 살 수 있어? 그래서 내가 원하는 주얼리 세팅할 수 있어? 이렇게 제품을 보더라고요. 그래서 각각의 고객에게 원하는 제품들을 알맞게 제공해 주는, 알맞게 추천해 주는 그런 서비스로의 발전이 훨씬 더 미래 가치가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음, 오- 오케이. 그러면 그 얘기는 결국은 사실은 우리가 뭐 정말 해외 뭐 명품 티파니나 블루나일 같은 그런 자체 주얼리 브랜드를 갖고 플레이하는 것은 좀 다른 another story인 것 같고 오히려 우리는 이 판매자와 예, 고객의 중간에서 계속해서 가치를 예, 업그레이드하는 방향으로 확장을 하고 오히려 해외 시장으로 오히려 이 구조를 예, 계속 아, 전이시키는 게 오히려 더 맞는 전략이다.
네. 네. 네.
그렇게 보는 거죠.
네, 맞습니다.
음,
왜냐하면 시장의 데이터 자체도 그렇게 얘기를 해 주고 있는 게 백화점이나 이런 티파니 같은 브랜드에서 어 주얼리를 소비하는 비율이 십 퍼센트가 안 돼요.
음, 음, 음,
우선 사후 서비스가 저희가 지속적으로 제공하고요. 그만큼 제품에 대한 퀄리티를 저희가 자부한다라는 거입니다.
음, 음. 그러면 그 사후 서비스는 우리가 직접 어쨌든 뭔가 백업할 수는 없으니까 판매자 예, 쪽에서 이제 뭔가 아, 그런 제휴나 예, 그런 관계가 되어 있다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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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음.
네, 맞습니다.
그런 것들이 고객 입장에서 되게 중요할 수 있겠네요.
그쵸. 굉장히 중요합니다.
음.
제품에 대한 검증, 그리고 그걸 얼마나 오래도록 지속적으로 케어해 줄 수 있는지.
음. 음. 그 certification까지 다 가는 거죠. 이게 파인 주얼리라고 하는 것들.
네. 네가 네, 맞습니다.
이제 전, 전체적으로 이제 우리 로고몬도의 코너스톤에 대해서 어, 확실하게 어느 정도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이해가 안 될래야 이제 안 될 수가 없는 지경의 단계에 예, 저희가 온 것 같고, 양면 시장의 모양새가 너무 잘 돌아가서 오 년 후에 로고몬도가 국내 일 등 주얼리 commerce 플랫폼으로 시장에는 인지가 됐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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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저희 매출은 어느 정도 될까요?
사실 요즘 천연 다이아몬드뿐만이 아니라 대체석인 합성 랩 다이아몬드도 나왔어요. 어, 점점 점점 고객들이 어, 파인 주얼리를 접할 수 있는 그 허들의 가격적인 허들도 낮아지고 있고요.
낮아지고 있다.
그래서 파인 주얼리를 어디까지를 파인 주얼리로 정의하느냐에 따라서 사실 시장의 파이도 되게 달라질 거라고 생각이 되지만요. 지금은 국내 오조 원 시장, 그리고 나중에는 말씀하신 것처럼 저희가 정말로 많이 성장해서 해외로 나간다고 하면 해외의 백팔십 조 시장을 못해도 네.
일 퍼센트만 해도 그죠? 일조 팔천억인가? 그 정도의 어마어마한 시장적 가치를 사실은 이 파인 주얼리 시장이 갖고 있다.
가질 수 있, 음. 네.
예, 그래서 혹시라도 예, 이 방송을 보고 계시는 분들이 주얼리 중개 플랫폼 시장이 그렇게 얼마나 크겠어? 정말로 크다라고 하는 부분에서 다시 한번 저희가 유념을 할 필요가 있을 것 같고.
음.
자, 그러면 우리 팀은 지금 이제 몇 명입니까? 현재
지금 저희 씨티오 분을 통해서 개발자분이 지금 세 분 계시고요.
개발자가 세 명, 음,
네. 그리고 어, 운영 관리를 도와주고 제품 관리를 도와주는 팀원들 네 명. 네, 네, 이렇게.
네 명. 그리고 양희재 대표 그래서 여덟 명?
네. 네.
여덟 명이면 아, 작지 않습니다. 그죠? 예. 이분들 또 먹여 살리려면 대표 허리띠를 바짝 졸라매고 다녀야 할 것 같은데. 자, 이제 거의 마지막 이제 시간인데, 뭐 그러면 이제 이 정도 준비가 됐고 매출도 어느 정도 나오고 있고 고객 만족도도 좋고 판매도 좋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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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실 그러면 우리가 테스트할 수 있는 모든 걸 어느 정도 예, 기반을 갖고 간다라고 생각이 되고, 그러면 내년부터가 정말 지난 칠 년의 어떤 노력과 고생이 일 기 시즌 원이었다면 내년부터가 시즌 투인 것 같아요.
네. 네. 음. 네.
그럼 시즌 투의 내년에 예, 우리 양 대표의 각오는 뭡니까?
네. 사실 지금 매출도 그렇고 서비스도 준비가 됐지만 자금적인 부분에서도 사실 투자를 현재 완료한 상태라서 자금적인 부분에서도 지원을 마무리한 상태라서요. 이 모든 자원들을 가지고 내년에는 어, 국내 시장뿐만 아니라 해외 시장에서도 네, 저희 서비스를 가지고 조금 더 확장의 기회를 가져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까지도 한번 노크를 한번 해보겠다. 음. 그러면 그렇게 로고몬도의 모습을 한번 그려보면 나는 어떻게 되어 있을 것이다.
음. 생활 속에 자리 잡아 있는 서비스가 됐으면 좋겠어요. 어, 주얼리 살 땐 코너스톤. 그래서 어, 주얼리 살 때 어디 쿠팡이나 뭐 생필품 살 때 저희가 쿠팡 생각하잖아요. 음, 아니면 네이버 가격 비교하듯이 주얼리 살 때는 주얼리 전문 서비스 그런 코너스톤에서 좋은 제품을 합리적인 가격에 구매할 수 있다라는 각인을 시킬 수 있도록 네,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코너스톤. 음. 좋습니다. 그게 어떻게 보면 버티컬 플랫폼이 목표로 하는 일종의 비전인 것 같아요.
네.
인테리어 하면 온레집, 뭐 숙박하면 에어비앤비 이렇게 이제 생각이 나듯이 결국 보석이라고 하는 버티컬 카테고리에서 코너스톤이라고 하는 브랜드가 number one.
네. 네. 네.
예, 그래서 다른 copycat이 나오더라도 코너스톤을 이길 수 없는 그런 winner take all로 가는 그런 부분들이 오 년 후에는 꼭 달성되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어, 오늘 어떠셨습니까? 어, 쉬벤처스 여성 벤처협회와 함께하는 쉬벤처스 일 기 예, 세 번째 예, 로고몬도 우리 양희재 대표님을 모시고 어, 로고몬도의 예, 주얼리 commerce 서비스인 코너스톤에 대해서 어, 이모저모 알아봤습니다. 주얼리 시장이 굉장히 작지 않다. 그리고 어, 굉장히 수십 년 동안 예, 이런 관성으로 예, 지내왔던 그런 부분들을, 그런 페인 포인트들을 아이티 기술을 활용해서 어, digitalization하고 또 고객들의 만족도를 높여주는 새로운 버티컬 플랫폼이 되고 있습니다. 로고몬도 꼭 지켜봐 주시고 네 번째 인터뷰 시간도 기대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